이곳은 흙으로 빚어진 수천의 병사와 말들이 도열해 있는 진시황릉 병마용갱입니다. 중국을 최초로 통일한 절대권력자 진시황. 그는 불로장생을 꿈꾸며 늙지 않는 신비의 약초를 찾기 위해 동방으로 사람을 보냈던 것으로 유명하죠. 늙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것은 많은 사람들의 꿈이지만 동시에 실현될 수 없는 이상이기도 합니다. 이 사진들은 이십 세부터 팔십 세까지 한국인의 얼굴을 촬영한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탄력을 잃고 주름이 늘어나면서 노화가 진행됩니다. 하지만 어떻게 관리하는가에 따라 피부 상태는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마치 사십 대와 칠십 대로 보이는 이 사진은 사실 한날 한시에 태어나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온 일란성 쌍둥이의 사진입니다. 지금 이들이 같은 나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시나요? 이처럼 피부는 평상시의 생활 습관이나 삶의 환경에 따라 노화의 속도가 달라진다고 합니다.